가자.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나?
자, 도굴꾼 나왔고 도굴 보석을 꼈습니다. 요번에 도굴꾼을 한번 해볼 건데 삼 교시라 삼탕함. 그러네. 벌써 시간이 열한 시 십삼 분이네. 삼 교시. 음, 쉬는 시간인가 보다. 이제 온라인 수업이 아닌가 보네. 자, 한번 가볼게. 도굴 영매입니다. 의사. 확성보험 호박 영매야? 잠깐만. 어차피 확인해. 어, 기다려봐. 삼노맙 칠노맙 삼렌조 칠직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삼, 사 팀 주고 가도 무방. 경고될 가능성도 고려 있으려나? 그러네. 팔 가고 싶어? 잠깐만. 팔픽 과자 같은데? 팔 과자 같지 않아? 삼 보조 팔 맙? 육 픽은 기다려봐. 아니, 나는 오 같은데? 반, 반응 봤을 때 오 같긴 하거든? 아, 오케이. 팔부터 고. 팔부터 가. 왜냐면 사 픽이 자기 맛지가 안 몰고 팔을 간다는 것 자체가 시민티야, 이거는.
아무나 찍지 뭐.
나는, 나는 솔직히 이, 오 맛보고 있거든?
어, 솔직히 이 호 마피아 보고 있어. 팔이 오히려 과자 같아. 삼손작용이 왜 나와? 어떻게? 아, 맞아 맞아. 아, 일단 팔 가봐. 아,
억울함을 풀고 편히 눈 감으세요.
야, 팔 과자잖아.
미쳤어? 과학의 발전을 방해하다니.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그래, 이 호 마피아 맞는 것 같은데? 진짜로? 삼 픽이 진작용 같거든? 계승 아님. 오케이! 이 호 마피아야. 팔 다시 가. 이거 이 호 마피아야. 잠깐만. 지정이 있었어? 일 사 칠 일 오?
아무나 찍지 뭐.
이거 이 호 마피아야. 잠깐만, 잠깐만. 사 픽 진이 맞아. 사, 이는 경찰 티 나거든? 그런데 오 픽이 완전 이 호, 이 호임. 어, 일오사칠? 그대로? 근데 이 픽이 진짜 경찰 티가 나긴 해. 어느 정도. 근데 삼 픽이 시민 티가 난단 말이야. 경찰 티가 나는 거랑 시민 티가 나는 거랑 좀 예외야. 그래서 나는 삼 픽이 진작용 같아. 첫날부터 그렇게 봤어.
억울함을 풀고 편히 눈 감으세요.
그리고 오 픽이 시민 티가 진짜 안 나.
미쳤어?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
과학의 발전을 방해하다니.
이 호 다 가라.
방해꾼이 있었군.
어, 이 호 다 가라 진짜로. 유언 따라가. 어, 이 호 다 가. 제발. 진짜로 나는 진짜 물론 이 픽이 진짜 잘해. 근데 잘해서 경찰 티가 나는 거랑 못해서 시민 티가 나는 거랑 좀 달라. 못한다는 건 아닌데 삼 픽이 진짜 첫, 첫날부터 어 진짜 시민 티가 많이 났거든.
소신대로 하지 말고 이 호 다 가라 그냥. 딱 이게 촉이 있어 진짜로. 어, 내 촉을 믿어야 돼. 어어, 그냥 이 가 그러면. 사 픽 시민티가 많이 난단 말이야 또. 야, 근데 이번에 사 픽이 그 뭐냐 정보원을 안 갖고 왔는데? 어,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거든? 아, 근데 진짜 정보인데 까먹었을 수도 있어. 이거 내가, 내가 알거든? 나도 정보원 경찰 쓰는데 가끔씩, 아주 가끔씩 까먹을 때가 있어. 음. 아! 아! 이 호 다 가지. 진짜 뭐 하는 거야? 아하, 이거 누가 봐도 이 호 마피아인데. 와. 어? 어? 삼 마피아 맞네? 어? 아, 아니구나. 어, 아, 아, 나이스. 그래. 야, 괜찮아, 괜찮아. 사피가 너 무조건 칠 일 해야 돼, 무조건. 아, 어차피 수습 아니네.
예언에 귀 기울일.
뭐야. 아, 졌다, 이거. 아, 예자 아니네. 아, 이 호. 이 호 가지 그랬어. 어, 아, 이거 좀 아쉽다, 진짜로. 내가 하필 죽어가지고. 아, 죽지만 않았어도 무조건, 이 호 무조건 가거든? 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아니, 이거 진경인 거는 알아. 안, 그러니까 진경티가 날 수가 있는데, 아, 근데 시민티를 봐야지. 아, 어쩔 수 없어. 그래, 왠지 팔 과자 같더라. 이 픽이 팔 과자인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괜찮아. 뭐 질 수도 있지.
하... 잘했다. 어, 조금 아쉽긴 한데, 음, 사십삼 점이 떨어지네. 괜찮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했어. 아무튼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무튼 도굴꾼 해봤고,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나?
자, 도굴꾼이 또 나왔습니다. 도굴꾼이 또 나왔고, 음, 확성이 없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도무입니다. 찜도무. 의사, 의사, 팔탕작용, 팔 십오 초부터 일손 고정? 삼은 팔탕작용이고 일손 고정이라고? 잠깐만, 자투 가는 거야?
아무나 찍지 뭐.
오케이, 자투 가고. 그러면 지금 칠 픽이 이 투네? 어, 칠 픽이 이 투를 했어? 칠 구라네. 과학자일 수도 있어. 정치일 수가 없지. 어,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 지금 이 픽이 사육 중에 룻을 봐서 마피아를 찾으면 돼. 오케이. 잠깐만. 칠 갈까? 칠 가보자.
아, 결백? 그러면 자, 사 픽, 어, 결백 써. 어떻게 쓰더라? 사 자투에 어, 사 자투에 이는 사투 하고 나머지 이투 하면 돼. 결 사육 마투? 사육 마투? 아, 그래. 어, 사육 마투에 나머지 이투. 그것도 되네.
아무나 찍지 뭐.
사 구라네. 어, 사 픽. 사 구라야 이거. 내가 봤을 땐. 그러니까 야, 사, 하, 잠깐만. 사 구라야. 이거 누가 봐도 사 픽 구라거든? 어, 육 픽이 지니티가 많이 난다. 어, 아무리 생각해도 육 픽이 지니티가 많이 나. 아니, 아, 답답하네. 사가.
아무나 찍지 뭐.
칠. 사 픽이 시민티가 안 나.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사 가. 어. 아니, 결백. 아, 진짜 잠깐만. 아, 그냥 칠 갈 걸 그랬나? 아, 내가 봤을 땐 사 마피아 맞아. 확실해. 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사 마피아 보고 있어. 어쩔 수가 없어. 오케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사 픽이 시민티가 진짜 안 났거든. 제 체면 과자야. 그리고 어, 딱 봐도 느낌 있잖아.
음, 자경판 최면과학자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laughs> 내가 최면 위증을 써봐서 알아. 물론 위증은 아니겠지만 최면 자체가 사기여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도굴, 도굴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가자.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나?
자, 도굴꾼 백호 백심. 백호 백심이라. 백, 백호 백신이란다. 백호 배심. 어, 발음 똑바로 해야지. 백호 배심. 자, 가봅시다. 어떤 직업을 얻을까? 도무, 육탕자경, 사랑 오는 다른 팀. 사랑 오는 다른 팀이라고? 잠깐만. 팔 먼저 고. 어, 팔 먼저 가. 일 과자야.
아무나 찍지 뭐.
오지게 티난다. 일 체면 과자다. 야, 팔 가면 돼. 쟤 체면 과자 맞아. 체면 과자 맞고 지금 팔 픽이 마피아야. 보통 심리학자로 마피아 많이 나오거든. 아무 일 과자 같던데. 어, 반응 보니까 일 과자 같더라고. 이것 봐. 과학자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최면과자니까 저렇게 하는 거야. 근데 너무 티가 나면 안 달립니다. 오히려. 내가 최면 위증과자를 많이 해봐서 아는데 저렇게 안 해. 그냥 시조를 내 차라리. 이제 확실한 확성 노맘 내고 시조 내면 와 진짜 더러워서라도 달더라고. 과학, 근데 과학자거든 중요한 건. 자, 만약에 이제 확성을 육 픽이 의사로 나왔어. 의사로 나왔고 만약에 이 픽이 죽었어. 그러면 육 노맘 이 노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억울한 티를 조금 내. 어. 그러면 애들이 나중에는 판을 못 읽으면 직면을 본단 말이야. 조결하고 그런 거 다 따져. 그런 거 다 따지면서 아, 얘 마피아 같은데 이러면서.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나?
도굴꾼. 자, 도굴꾼 나왔고 팔사노맙.
어, 확성 독심 도굴꾼입니다. 맞지? 독심 확성이구나. 어, 왜 독심을 먼저 발랐지? <laughs> 아무튼 음, 구려. 어, 좋진 않은데 계승이 일단은 일 티어거든. 어, 계승이 없으므로 그냥 이렇게 쓸게요. 야! 나 트릭 당했다. 와, 그 도굴이 나잖아. 영매 있어? 어어, 삼 픽인 거 어떻게 알았어? 이게 알 수가 있어? 삼 픽인 거? 야, 칠 가야지. 지금 삼, 어떻게 삼 벨보이로 나올 생각을 했지, 얘? 과장가? 일 거지? 야, 그럼 일 가야 돼. 아, 이 픽 잠수, 잠수 의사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이 픽 잠수다. 아, 아니네. 쓰리경이네. 잠깐만. 얘 특식이 확인해. 오케이. 그래서 이제 말 안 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쓰리경인 거 몰랐네. 그러면 사 가야지. 내가 봤을 때는 사, 칠 픽이 과학자 같거든? 아, 얘 의사로 나왔구나. 어, 아, 어쩐지 안 맞다 했어. 오케이. 그럼 사 픽이 일 마비인 거 성립이네. 일, 일 가. 일 무조건 마피아네. 어, 일 가야 돼, 일 가야 돼. 일 마피아고 이 픽도 마피아인가 보다. 내일 사 픽이 이 조사 아니면 칠 조사 하면 돼. 일 가세요. 어, 잔발 말고 일 가세요. 아, 이거 만약에 육 픽이 다른 사람 트릭했으면 둘 다 확 먹을 수 있었거든? 나 도굴, 도굴술사다 했는데, 이제 육 픽이 나, 나, 나 육이다. 이렇게 하면, 하는 순간, 어, 둘 다 확, 둘 다 확 먹고 가는 거거든. 야, 삼 픽 시민티 안 났어? 일 가. 시민 하나 시, 일 가. 일 가라고. 야, 일칠팔. 일칠팔 마피아다. 아, 나 독심까지 있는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왜 하필 트릭 걸려가지고 일칠팔 독심 투표. 어, 이거 큰일 났네.
어? 이 노맙 떴어? 아, 이 조사, 아, 맞아. 사픽 입장 모르지? 어, 칠, 팔 중에 조사했어야 했는데 아깝다. 지금 이 노맙이지. 아, 칠 과자 맞는 것 같아. 정보원 있었어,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정보원은 없었지. 야, 사 죽었네. 팔 가야지. 아, 하필. 오케이, 팔 가는 거 나이스. 오케이, 팔 가는 거 나이스다. 야, 이거 레전드네. 아니, 나 트릭 당했는데 독심이 보이더라. 와, 독심으로 일칠팔 삼투인데. 어, 그러면 이제 만약에 내가 살아있었으면 이제 사픽한테 말하는 거지. 야, 독심으로 일칠팔 나투다. 칠팔 중에 조사해라. 이러면 확승이거든. <laughs> 못 데려가죠. 인정. 절대 못 데려가죠. 절대 못 데려가죠. 오 데려간다고 하는 거 무조건 마피아야. 시민이라면 아, 이칠 중에 한번 데려가 볼게, 뭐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과학자는 아니라는 거야. 어, 과학자는 이렇게 말 안 해. 오 데려감 이렇게 말 안 해. 과학자는 마피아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지. 칠 과자 맞아. 확실해졌어. 칠 과자, 일 마피아, 팔 마피아. 진짜 얘가 근데 위선마비일 수도 있다. 그걸 생각해야 돼. 어, 그것까지 생각해야 돼. 위선마까지 고려해야 되는데 지금 정황상 급하니까 팔 가. 오케이, 팔. 야! 팔 과자야? 뭐 도둑판인가? 도둑판일 수도 있어. 뭐야 이거? 어, 칠이 도둑이었네. <clears throat> 어, 오케이 오케이. 도둑이어도 소용없지. 지령으로 판사나 술사를 받나 보다. 그래가지고 저렇게 과감하게 나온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laughs> 예, 도굴꾼 도굴꾼 해봤고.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나?
속기? 자, 속기 나왔네. 나는 일단은 도굴이거든? 뭐로 나갈까?
아, 도도하는 건 아니겠지? 도도하면 경찰 나갈까?
원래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만 할까요?
군인입니다. 경찰. 삼 노만 팔 노만 나왔네. 잠깐만. 잠깐만, 도굴 가잔데 사팔 같아. 어, 사팔 다감. 아, 이 퍼경에 팔 피 퍼경 맞아. 그리고 팔 피 오케이.
아무나 찍지 뭐.
확성 내 거야. 사 진경 맞고. 자, 팔 마피아네. 봐라, 너 보조인 거 봤어. 오케이. 자, 어, 이렇게 나가야 돼. 파라, 너 보조인 거 봤어. 접선 no no 도둑인 거 암. 왜냐하면 또 혹시나 몰라. 나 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 음, 관계 챙겨줄게. 너, 너네 관계 챙겨주려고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거야. 괜히 나 쏘, 나 쏴가지고. 어?
방해꾼이 있었군.
어, 뭐 하는 짓이야? 아니, 뭐 하는 짓이야? 설령 사, 야, 왜 다가 마피아지? 잠깐만. 경찰 어디 갔어? 내가 메모를 잘못했나 보네. 뭐지?
일단은 부활은 하는데, 야, 아니 경찰이 누구야 도대체? 오 픽이 과학자였고 사 픽이 왜 마피아라, 마피아지?
죽음까지.
아무나 탕해. 아 맞다, 의사 있구나. 잠깐만, 뭐야? 얘네 둘 중 하나 자경이네. 둘 중 하나 자경이야. 오케이. 얘가 자경이었네. <clears throat> 내가 메모를 잘못했나 보다. 얘 자경인데 의사로 메모 잘못한 것 같아. 어, 몰라, 이겼으면 됐지. 어. 아, 또 욕먹겠다. <laughs> 아, 시청자들한테 욕먹겠어. 아, 망, 개. 아, 존나 답답하네. 아니, 육 자경으로 나왔는데 왜 자꾸 의사로 메모하는 거야? 어. 음, 음성지원 들렸지? 어, 이렇게 댓글 달릴 텐데 큰일 났다. 아, 이거 영상 편집할까? 아, 벌써부터 두렵네. 아이, 두려운 거 어딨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과학자 해봤고. 내가 혹시 몰라서 확성을 확인해봤거든? 근데 의사로 나온 거 맞아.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 물, 내가 첫날만 봤어. 첫날만 대충 보고 이 일 의사 이렇게 나왔거든? 그러니까 자경인데 일부러 이 일 의사로 나오고 다음날에 마피아 쏘려고 한, 했는데 내가 여기서 이제 뭐라고 쳤냐면, 파라 너 보조인 거 봤어. 접선 no no 도둑, 도둑인 거 암. 광기작 좀 이렇게 나왔어 내가. 그래서 이제 의사로 위장했던 자경이 날 쏜 거야. 그래서 내가 죽고 아무 일도 아, 나만 죽은 거야. 원래 만약에 내가 이 말을 안 했으면 육 픽은 무조건 사를, 사를 쐈을 거야. 그지? 사를 쐈을 텐데 내가 이 말을 함으로써 아, 일 픽 마피아고 팔 도둑이구나. 육 픽이 일, 일 탕 한 거지. 음.